어, 여러분이 볼 때는 제가 목사 같습니까? 목사답게 하고 있고 목사답게 교회를 섬기고 있는 것 같습니까? 여러분은 어떤가요? 여러분은 장로님으로, 권사님으로, 집사님으로 누가 봐도 참 권사님이다, 누가 봐도 참 장로님이다, 누가 봐도 참 집사님이다 라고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듣고 계시나요? 어, 제가 어, 우리가 항상 많은 분들 앞에 소명을 이야기할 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많은 제자들이 신학을 하겠다고 찾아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이제 내적 소명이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내게 감동을 주시고 내게 확신을 주셔서 하나님의 길을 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그것만 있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요, 어, 사람들이 좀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열심히, 그러니까 성령의, 성령의 언어가 어, 사람을 통해 이루어지다 보니까 각국 사람 사이에 이, 이 말로 변화되는 과정 속에서 어, 착각하고 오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 가장 좋은 소명을 확인하는 자리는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됩니다. 가장 나를 잘 알고 어, 가장 나의 삶을 잘 아는 사람이 나에게 이야기해 주면 돼요. 청년들 중에 가끔 신학을 하겠다고 오는 친구들이 있으면 저는 정확하게 얘기해 줍니다. 너는 아닌 것 같다. 믿음은 좋은데 너는 목회자로서는 아닌 것 같다. 이제 첫 번째는 어, 자기의 삶, 기본적으로 누가 뭐라 해도 자기의 삶에 대한 책임감이 있어야 되고, 또 하나는 자기에게 맡겨진 여태까지 일들의 열매를 보면 됩니다. 순장을 시켰는데 정말 순원들을 사랑하고 기도하며 애틋하게 순원들을 잘 챙기며 열매 맺는 순원들이 있고요. 또 때로는 다른 사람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며 이타적으로 섬기는 그러한 지체들도 있어요. 제가 참 감사한 건 제가 지금도 여전히 제가 이 자리를 버틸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음, 저는 어, 제가 잘해서가 아니라 목사라는 그 마음을 하나님이 주시고 때때로 많이 확인시켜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그러한 경험을 주시기 때문에 제가 목사인 것 같아요. 처음에 신학을 결정하고 제일 어, 창피할 수 있었던 자리가 어디였냐면 이제 직장 다니던 직장에 가서 회사를 이제 그만둬야 되는데 직장 생활하는 동안엔 참 제가 잘 놀았습니다. 어, 그리고 많은 부서, 어, 뭐 팀원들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어, 부장님들과도 굉장히 친했어요. 그래서 가끔 회식 때도 재밌게 놀았던, 어, 재미있게 음주 가무 속에서 어, 정말로 잘 놀았었던 어, 그러한 어, 직원 중에 하나였어요. 어, 일단은 회사를 그만두기로 하고 신학을 하기로 하고 한 분 한 분 찾아뵈서 인사를 드렸을 때에 저는 아직도 그것이 저의 소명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원래 저랑 함께 그런 회식과 술자리에 있었던 분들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목사가 되겠다고 했을 때 단 한 분도 예외 없이 동일하게 하셨던 말씀이, 야 그래 너는 목사를 하면 잘하겠다라는 것이었어요. 그 말이 저에게는 굉장한 하나님이 주신 음성으로 들렸습니다. 제가 하고 싶었었는데 제가 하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또 아내와 여러 가지 상황을 또 변화시켜 주셨고, 또 직장에서 나올 때 제가 목사하겠습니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많은 분들이 그렇게 격려해 주셨고, 특별히 어, 저의 어, 청년 은사, 이제 가끔 만나는 은사 목사님도 전 처음에 그분이 반대하셨죠. 왜냐하면 너무 힘드니까. 제자가 힘든 길을 가는 걸 원치 않으셨습니다만은 여전히 지금도 저를 볼 때 항상 하시는 말씀이, 김재윤, 그래 김재윤은 목사지. 내가 볼 때 너는 참 목사 맞다 라고 말씀하실 때마다 제가 참 아, 하나님 이 길을 가게 하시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삶의 자리가요, 계속해서 우리의 소명을 확인시켜주는 자리로 연결되어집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무언가를 하려고 할 때 정확하게 사인을 주세요. 여러분, 그 사인에 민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을 하라는 건지 이것을 말라는 건지 잘 분별해야 돼요. 세상의 이야기와 상관없는 거예요. 오늘 기드온의, 기드온과 삼백 용사, 이제 삼백 용사만 남았어요. 하롯가 곁에 있었습니다. 어제 내가 제가 말씀드렸죠. 하롯이라는 의미는 두려움이라는 의미였어요. 삼만 삼천 명이 모였는데요. 그 중에 이만 삼천 명이 나, 아, 삼만 이천 명이 모였는데 이만 이천 명이 두려워서 떠나가고 만 명 중에서도 딱 삼백 명만 하나님이 택하십니다. 여러분, 기드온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더 두렵고 더 무서웠을 거예요. 충분히 하나님께 순종하기로 작정을 했지만 이내 내 삶의 상황들이 결핍이 있다 보면, 부족함이 있다 보면요, 흔들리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아무리 여기서 기도 많이 하셔도요, 당장 집에 가자마자 통장에 잔고가 비어 있고요, 자녀들이, 자녀들이 여기저기서 방황하고 있고요, 남편이 또 아내가 가정을 돌보지 않거나 여러 가지 개인적인 문제가 있으면요, 여러분, 우리 마음이 그저 감, 금세 은혜 받은 건 어디 가버리고 땅바닥에 떨어져요. 여러분, 목사나 여러분이 똑같지 않겠습니까? 여기서 아무리 주여를 크게 외치고 말씀으로 크게 감동을 받고 은혜를 받아도요, 내 삶의 자리에서 궁핍이 일어나고 내 삶의 자리에서 비교하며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 나를 발견해낼 때 여러분은 쉽게 그 자리에서 픽픽 넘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기드온이 지금 그러한 심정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삼백 명밖에 안 남았거든요. 하나님은 일하시는 거 맞겠지만 두려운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그 밤에 나타나십니다. 구 절에 보시면 그 밤에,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 주었느니라. 여러분, 오늘 이 음성 듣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에게 허락하시는 그 자리, 하나님이 주신 자리고 능히 이길 수 있는 자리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래요. 그런데 그것을 감당하기 위해서 음성을 다시 들어야 돼요. 근데 오늘 음성은 좀 특이합니다. 전쟁을 하러 가라가 아니에요. 적의 진영으로 한번 가보라는 거예요.
적들이 있는 진영으로 한번 가봐라. 왜 적들이 있는 진영으로 가게 하십니까? 일단 그들이 볼 때 여러분 십일 절에 보시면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네 손이 강하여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가리라 하시니, 일단 먼저 진영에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듣고 나면 네가 담대하게 그 진영으로 갈 수 있게 하실 거라는 거죠. 이미 그들은 두렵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미디안, 아말렉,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누워있는데 메뚜기 같고 낙타의 수가 해변의 모래 같대요. 정확하게 수는 십삼만 오천 명입니다. 팔 장 십 절에 나오죠. 십삼만 오천 명 대 삼백 명. 여러분, 게임이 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 때로는 신앙의 길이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서 있는 자리가요, 믿음으로 서야 되는 자리가 답이 나오지 않아요. 완고한 남편을 보고 철, 철, 철없이 말안듣는 자녀들을 보고 막상 사업과 직장에 내게 처한 일들을 바라보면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아무리 믿음이 있어도요, 주님이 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실제 삶은 그러지 않다니까요. 여러분, 우리가 정직해지고 솔직해져야 됩니다. 아, 두려운 걸 어떻게 합니까? 근데 하나님이 그 마음도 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다시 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어제 또 그렇게 수요기도에 나와서 기도하고 새벽에 나와서 기도해도 또 세상에 무너지는 우리에게 이 새벽에 또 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또 두려워하는구나 너. 너 또 근심하는구나. 너 또 염려하는구나. 너 또 될 것을 생각하지 않고 되지 않는 것에 무너지고 있구나. 영원한 것을 생각하지 않고 영원하지 않는 시점에 무너지고 있구나 라고 지금 우리에게 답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거기에서 어떤 것을 보게 됩니까? 보초 두 명이 있는데 한 보초가 꿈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지금 수요기도의 꿈 이야기, 요셉의 꿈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서 꿈은요, 그 당시에는요, 신의 계시란 말이에요. 한 보초가 꿈 이야기를 하는데 옆에 있는 보초에게 야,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군영, 우리 군영으로 들어와서 다 그것을 쳐서 무너뜨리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말 말도 안 되게 쓰잘데없는 보리떡, 보리떡 하나 같은 누구를 상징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거죠. 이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군영에 들어와 그것을 장막으로 쳤다고 이야기해요. 근데 여기, 여러분, 여기 옆에 한 사람이 더 너무 놀라운 해석을 해냅니다. 십사 절에 보시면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더라. 여기 이게 또 말이 안 되는 게, 여러분 전쟁 중에 뭐 기드온이란 이름을 이 보초 하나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미디안과 아람과 동방의 수많은 군대가 모여있고 그냥 수로 밀어붙이고 매년 해가 되면 그때 내려와서 이스라엘을 다 쓸어간 거예요. 이스라엘 것을 다 쓸어갔거든요. 때가 될 때마다 내려와서 다, 다 쓸어갔던 이들에게 뭐 이 기드온이 누군지 어떻게 합니까? 그런데 옆에 있던 사람이 기드온이라. 그것은 기드온의 칼일 거야. 그리고 놀라운 건 뭐예요? 하나님이 이 모든 진영을 그에게 넘겨준 거야. <laughs> 여러분, 이게 보초들이 하는 이야기인지 참 잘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면 적의 입에서 이런 이야기가 들려지는 거예요. 라합 보셨죠? 여호수아서에서 이 두 명의 정탐꾼이 여리고에 들어갔을 때 라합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너희들의 이야기를 듣고 다 들었다. 상천하지 하나님, 하늘과 땅의 하나님께서 이 땅을 너에게 주신 것을 내가 아노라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어떻게 알았을까요? 소문과 이야기는 들릴 수 있지만 믿는다는 건 다른 거죠. 근데 지금 이 말, 이 말, 이 말이 기드온에게 들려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요, 하기로 하시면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모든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일하심의 자리예요. 여러분, 이런 타이밍이요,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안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흔들렸던 기드온이 이제는 뭐의 확신을 갖게 될 수밖에 없습니까? 적군의 말에 의해서 확신을 갖게 되는 거예요. 기드온처럼 우리는요, 작정했다가도 흔들리고 담대하게 아세라와 바알 제단을 무너뜨렸다가도 또 두려워하고, 또 사람들을 막 모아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을 보냈다가도 이내 또 떨고. 여러분, 이게 우리 믿음이에요. 다른 게 어디 있습니까? 계속 떨리고 두렵고 한 상황에서 하나님은요, 우리를 너무나 잘 아셔서 우리에게 복음을 들리게 하는 그 방법이 굉장히 특별해요. 여러분, 이 교회에 지금 어떻게 오셨어요? 여러분, 지금 믿음의 자리에 어떻게 신앙생활하고 있습니까? 참 특이해요. 하나님은요, 이 땅에 일어나는 모든 것들이 우리는 쓸모없는 것이라고, 쓰잘데없는 것이라고 여겨지는 그 말 한마디도 우리 안에 딱 박히게 하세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길을 가게 하시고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자리에 서게 하시는 것. 여러분, 이 말을 듣고 나서 그가 드디어 경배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예배하는 거예요. 참된 예배가 다시 회복됩니다. 그러고 나서 그가 십오 절 하반절에 보면 일어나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여러분, 기드온 하나를 하나님 변화시키시며 삼백 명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삼백 명에게 일어나라, 하나님이 저 진영을 너희에게 주셨다. 여러분, 그런데 그 다음이 더 놀라워요. 삼백 명을 세대로 나누어서 십육 절 보세요. 삼백 명을 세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 횃불을 감추게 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여러분, 그래서요, 여러분, 우리가 앞에 서서 나아갈 때 중요한 거예요. 나만 보고 해라 라고 이야기할 때 이 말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만 보고 가는 사람이 할 수 있는 말이에요. 나만 보고 그대로 하라. 십팔 절에 나를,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하니라. 여러분, 항아리, 횃불, 나팔 맞아요. 신학적으로는 막 이것저것 다 해석할 수 있습니다만은 여러분, 이거 저는 여기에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냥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소명의 확신을 가지고 삼백 명 많지 않아도 함께하는 공동체 안에 하나님은 무엇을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떻게 하든지 이기게 하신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요, 하나님에 대한 확신 가지고 말씀에 대한 확신 가지고 또 혼자가 아니라 함께 기도하며 함께 예배하며 나아가 전쟁을 향하는 그 모든 공동체에 하나님은 어떻게 하든 무엇을 하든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다윗이 어디를 가든 이기게 하셨던 하나님은요, 늘 하나님의 말씀에 확신, 또 하나님 들려주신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그 자리, 그 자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방법은요, 세상의 방법이 아니에요. 똑같이 돈과 명예와 또 똑같이 권력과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가 이기는 방법은 순종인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내게 주신 음성을 들으시고 그 음성에 솔직히 여러분의 마음을 토해내시고 그러나 또 거기에 주시는 확실한 음성을 들으시고 담대하게 오늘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직장, 우리의 사업터, 사업터로 나아갈 때에 오늘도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이 손을 들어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손을 이 손에 포개해 주시사 하나님 주신 말씀대로 이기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의 자리가 그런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순종입니다. 오늘도 들려주시는 이 음성에 반응하며 오늘 하루를 담대하게 발걸음하며 승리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여전히 우리의 하루는 또 두려움과 근심과 염려 가운데 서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아무리 기도를 해도 아무리 예배를 드려도 이내고 세상에 내 눈앞에 펼쳐진 장벽 같은 삶 속에서 하나님, 그 한계를 느끼며 넘어지는 우리의 삶의 자리를 다시 한번 이 시간 주님 앞에 내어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드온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삼백용사인데 하나님, 정말 모래알과 같은 그 세상을 바라보며 두렵고 떨림 가운데 있다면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주시는 말씀, 오늘 이 새벽에 내가 너에게 주는 이 음성을 듣고 이제 담대히 내려가라. 하나님, 다시 가서 섬겨야 될 가정, 그 자리가 두렵고 떨리며 억울하기도 하고 분이 나기도 하고 왜 나만 그 자리를 감당해야 되는지 모를 무거운 마음일 수 있고, 직장의 그 자리가 불의와 또 때로는 비굴함 속에서 또 때로는 생각과 다른 모든 일의 무너짐 속에 있을 때가 있습니다. 사업을 운영하면서 하나님, 하루하루가 정말 어떻게 살아가야 되고 운영해야 될지 딸린 식구들을 바라보며 염려와 근심이 쌓이지만 오늘도 내게 허락하신 소명의 자리, 하나님 음성 듣고 나아간 하나님의 성도들에게 힘과 능력으로 풍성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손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말씀으로 깨우셨으니 말씀 따라 나아갑니다. 우리의 승리의 그 근원은 순종인 줄 믿사오니 오늘도 말씀 따라가며 모든 자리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천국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끝까지 말씀 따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십자가의 길을 가시고 부활로 승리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시작.